Smoke 펜리르 오케이. 펜리르 어디에다 할까?
음, 내가 얘가 할까 smoke 할까?
자, 너네들 다 정하고 알려줘.
그럼 내가 smoke.
바비.
그래?
내가 이거. 아니, 내가
피케. 오케이.
<laughs> 펠리를 골랐다.
어, 뮤트 할까?
아니 그냥 펠리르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음, 펠리를, 펠리를.
펜리르 안 되면은 다음에 뮤트랑 협칸 중에 함.
길게 뽑아서,
잉.
음, 이겨서 그 생각 안 해도 될 듯.
<laughs>
Protect the bomb.
러쉬만 안 당하면 되는데 이게.
러시? 당해도 이길 듯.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핑 또 지랄났네.
멍치.
일단 러쉬 방비용으로 그냥 중간 계단에다 와이어 두 개 깔았음.
예, 외벽에 빵캠 깔았어.
Ten seconds to insertion.
여기, 어, 다리 뚫어줬네. 땡큐.
여,
Insertion.
여기를 뚫는다고? 여기 너무 각이 긴데?
Op four has located a bomb.
어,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이건 이건 제정신인가 이거?
이건 안 돼.
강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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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해.
아 씨발 team kill 당할 것 같아. 이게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저거는 진짜 안 돼. 저거는 쉽지 않아.
쿠르키가 여기 A 좀 막아줄래?
오케이.
어.
아, 오케이. 다음부터는 부탁을 해야 될 것이요.
아유, 아이 고요 이 새끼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오늘은 씨발.
아무리 봐도.
잠깐만. 나 서버. 오래, 그리다라 컷.
하고 바로 복귀해. 저 트레이드 당한다.
음, 음, 활짝 열려서 이제 힘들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복도 확인해, 복도 확인해.
너무 무서워요.
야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너? 돌아와 볼래?
안 돼, 안 돼. 야나 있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나 체력 보이지?
그래.
어? 그럼 이러면 살짝 각을.
우리 셋 남았다.
서버, 서버 에이스 들었다. 아, 서버 밖에, 서버 밖에. 외벽 쪽, 외벽 쪽. 드론.
서버로 들어올 확률 높아. 저기 ping 아직 아니야. 안 봐도 돼. 복도 내가 캠프 온 중.
잠깐만, 방패인데?
어디?
아, 여기 있다, 계단. 계단 있어. 블리츠.
내 앞에 있고.
어, 벽도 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씨발. 들어왔어.
여기 서버 조심.
아이, 이건 어쩔 수 없었어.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야, 양각. 존내 잘 들어오네. 일단 쟤네가 gunfight를 존내 잘한다. 음.
가판합니다. <clears throat> 건파이트 나도 해야겠다.
일단 smoke는 쓸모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건 계속 할란다.
음,
오케이.
예거는 어때?
얘거?
에이, 얘네 왜, 외벽을 아예 안 건드리긴 했는데.
그냥 아예 펠리를 할래?
밴딧이 빨리 찾아.
얘거 말고? 그리고 그냥 들어오는 자리에 그냥 살면 될 것 같은데. 그 버기 바닥을 뚫었었거든.
Secure the area.
확인했어.
Keep the bombs protected.
나 얘 쓸 줄 모르는데. 아하,
던져놓고 폰으로 키는 거야.
저는 키가 뭐야?
폰 키는 거 그, 그 F로.
능력기. 아니 뭐 F였나?
응.
얘 이거 그냥 막는다. A랑 B 사이.
Down to ten seconds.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아, 막아.
아, 오케이, 오케이.
compromised.
이해했어.
Five seconds left.
음, 드론 잡았다, 그러고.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우와.
플로레스랑 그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in south.
이거 하나 남았니?
어, 쪽,
펜리르?
어, 뭐, 어디?
아니 아니 A.
네 개 다 깔긴 했어.
아, 아니다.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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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칼리 칼리. 보지마 그냥.
음. 모치가 복귀를 했으면 안 되는데.
뭐냐, 버스 뚫렸다. 버스 창문.
음.
히바나.
있는 것 같기도. 들어왔다. 야나, 야나. 가짜 야나. 여기 셋 어디 있는데 이거?
기역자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안 봐도 돼. 여기 들어오면 내가 뒤치기 하면 돼.
아, 그렇긴 한데 저거 외부에 많아서
야나, 가짜 야나? 서버야?
경원실 일단 들어왔고. 일단 중계 블리츠.
내가 보면서 어그로 끌게.
모찌가 가져야 되는데. 기훈이가 가지고. 오케이. 이십 초 남았어?
핑계 발동? 어, 태호 소리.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remaining.
오케이.
나이스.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오, nice.
어, 개잘 고쳤다.
와, 미친.
음.
블리츠 성광 있었으면 나 뒤졌는데.
그거 내가 바로 백업 가졌지.
오케이, 오케이.
아, 네, nice.
나이스. 좋습니다.
근데 실수로 그거 태호한테 쏨.
<laughs> 화장실?
너 화장실 갈까?
음, 화장실 화장실.
오케이.
오, 태호 스모커 재미 들렸어?
아, 이거 발키리 해야 되나 저거 해야 되나 아자미 해야 되나 모르겠.
그 블리츠 상대하는데 참, 어,
발키리 발. 아, 잠깐만. 아, 아자미.
아자미?
내가 발키리.
홍자미.
러시 올 때 잠깐 막아주는 건 효과 있긴 하지.
그냥 블리츠 맞기 좋다 이게.
호자미.
근데 블리츠 쏘는데 그 뒤에 있는 애가 맞아가지고 <laughs> 개죽임. 개죽이고 바로 블리츠 잡으러 뛰었지.
음, 음,
Protect the bombs.
음. 나 그럼 위에 강화하러 간다.
네.
예이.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left. Bomb located by Op four.
이게 해치 안 해도 되나?
뭐가? 해치 강화? 해치 강화는 이미 돼 있는데. 아, 거기 산소?
아, 어, 여기 타고 넘어올까봐.
어.
하나 남는 거. 내가 갔다 올게.
야.
그거 컴 러쉬인 것 같은데?
러쉬, 러쉬인 거, 러쉬인 거 같아.
어.
블리츠, 블리츠. One floor. 야나.
여기 있다.
아, 미친. 와, 이게 대가리가 따였네.
어디야?
그 뭐냐, 일 층 중간 외부.
야, 내려와야지, 얘들아.
여기 두 명 있어. 계단에 두 명.
불, 불비, 여기 뭐냐. 사핑. 야나랑 같이 있다.
나이스. 썬더버드 장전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예, 들어간다. B 들어갔어?
그러니까
애쉬?
B? 응.
어. 선더버드 behind you.
힐 한 번 더 받을 수 있어.
One Op four remaining.
나이스. 천천히.
휴즈. 야, 일 분이야, 일 분.
퓨즈 저기 last 빨간 ping 그쪽에 있었어.
휴지 위치 확인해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어, 이걸 이기네.
Successful.
이 대 오 게임을 이기네. 미친.
어, 나이스. 이 대 일이지? 오케이.
응?
와씨, 어떻게 이겼냐 이거?
응?
어떻게 이겼지 이거?
그러니까 이 대 오 게임을 이겼어. 역시.
야야야. 거기까지.
그 친구가 다, 썬더버드가 다 했네. <laughs>
안에 들어있는 애 잡았는데.
어, 일 등 엄호를 위해서 핑카를 하겠습니다.
아, 맞네.
<laughs>
왜, 나도 어머해줘.
에, 그 내 엄호는 능력 쓰는 거밖에 없단다.
어, 어.
수류탄이나 잘 던져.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어.
벅벅 벅벅. 이 층이야.
야, 나라?
이디디야?
오, 영민 그 자리 개오랜만이다.
아, <laughs> 이 자리 알아? 어,
나랑
모를 수
너
영민이.
없지.
진짜 너 여기 이 자리 알아?
나랑 영민이.
<laughs> 태호 여기는 뭐이?
내,
Ten seconds.
<laughs> 어, 이 자리를 아는구나 너희.
내 드론은 어때?
디드론?
Five seconds to insertion.
왜 바퀴 받고 있어? 바퀴박이야?
야, 여기 어, 야, 이디디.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그 내가 까는 자리들. 근데 나밖에 모르겠다.
너가 그런 자리를 <laughs> 그니까 내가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
그냥 알아들어라. 내가 협장이니까.
알아듣기 싫으니 생각 없이 하겠습니다. 달려.
그런 방법이.
Security room clear. 정원시클.
아, 여기, 야, 여기 복도 조심해라. 복도에다 깔아놨네. 이거 내 스트레스를 그대로 따라하는 놈이구나. 더러운 새끼.
예?
일 층 돌아다니는 새끼 없는 것 같다. 다 안에 있나 본데? 기억자 있거나?
응, 일 층 안 보여.
Activating adrenaline surge.
이거 깔 수 있나? 에이스?
응, 어디야? 외벽?
응.
오케이, 지금 나감.
어, 수류탄 던져버리고 싶다. 근데 아군, 아군 거 있어가지고.
조금만 조금 더 추가해.
돼? 하면 돼?
잠깐만.
예.
했어?
난 잠깐만이라 했어. 뚫렸어?
뚫리긴 뚫렸는데?
뚫렸어. 왼쪽이 뚫렸을 거야 아마.
아, 이거 잡아먹, 잡아먹히면 안 되는데, 이렇게.
Bomb has been located.
Incoming adrenaline boost.
여기 있다. 북자리. 이런 변수.
다운. 백업 둘 다. 오른쪽. 아로니. 중간 두 마리가 보고 있다. 예.
One friendly operator
그렇게 앞에
야, 벽자리 못
fifteen
바로 앞에.
밀었다.
seconds left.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left.
아, 우리 너무 잡아먹혔어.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응, 응.
야, 그 우리 도깨비 퓨즈 한 다음에
응.
어.
그리고 이 층 밀고 할래?
자, 도깨비 퓨즈 출발.
난 칼리.
아, 그래?
<laughs> 야, 이 화장실이잖아. 내가 도깨비 할게. 너가 퓨즈 좋아하잖아.
아, 그래?
어.
We need to locate a bomb.
자, 이기러 가볼까?
야, 이디디?
Drone has located a bomb.
왜지?
아니, 이디디 그 설치하는 소리 들렸어. 엘라 있고. 이 층에 아,
왜 많지는
Insertion in ten seconds.
아무도 안 올라오나? 야, 이 층 해체 아직 안 됐지, 되게 뭐야.
모르겠어, 그건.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안 보이나, 그쪽에서?
여기선 안 보여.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오케이.
근데 그래도 천천히 가야 돼가지고 지금 기훈이가 칼리라서 우리를 도와줄 수가 없어.
안 도와주면 혼자 하겠다는 거지.
정원실 보고 있는 중.
여기 하나 있고.
정원실 clear하고 나머지 이 층에 있나?
햄버거 있고 뮤트가 있고. 아니 오사가 어 오사가 도는데?
이 층 없는 듯? 어, 나 들어간다. 콜 좀 해줄래?
됐어.
펠리를 있고. 라스트 펠리를.
쿨쿨 돌았어.
어, 뭐야?
나이스. 펜리 누가 죽었나 하필? 좋다. 그래요.
사이트 설중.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오사방에 있고.
아, 내 눈.
아 오케이. 위치 확인됐어.
그냥, 그냥 보고만 있어, 보고만 있어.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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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어, 그냥 싸줘.
나온다, 나온다. 이 중간에 들어갔어. 들어갔다, 들어간다.
아, 쟤 못해, 못해.
아, 안 쏘면 되잖아.
Mission successful. Bomb defused.
너무 좋아.
쟤네 또 무조건 그냥 발키리 씹어 준비하거나 그러겠지?
야, 방금 strat 좋았다 생각보다. 처음 해보는 스크래치
예.
인정?
strat이었는데. 어,
인정.
내부 그냥 다 갈아버릴 수 있어서
어. Strat 완전 생 생짜였는데 좋다잉.
드론으로 clear 할 게 일단 이 층밖에 없으니까.
응, 응.
We need to locate a bomb.
음, 음.
Drone has found a bomb.
이제 한 명 올라간다. 이 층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 올라갔어. 엘라인 것 같은데? 어, 룩이 있고 쏜 같은데? 아, 맞네.
손 있고.
저 누구냐? 아, 오케이. 뮤트 맞고. 야, last 엘라였던 것 같거든? 어.
아, 씨, 로고 올라갔네, 이거.
Insertion in ten seconds.
여긴 진짜 안 들키겠지?
움직이지만 않으면?
Five seconds to go.
내가 X 눌러줄게.
You found a bomb.
아니, 근데
진짜 최악이다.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움직이는 것만 아니면 X 눌러도 안 들킬 것 같다, 야, 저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야, 이 층 클 아니지?
아닐걸? 있을 거야. 그래도 방 한 개 있는데. 쟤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쟤네 봐보자.
여기 오사 디퓨저 떨궜고.
경호원실 clear.
오사가 지금 보고 있고. 나 씨씨티비 들어갔어.
아유, 디퓨저 아무도 안 챙겨.
씨씨티비 클.
이 층.
휴게실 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오핑, 손. 야, call 좀 해줄래?
어. 클 들어갔어요. 손 잡았어.
손 잡았어? 한 놈 올라왔었는데.
어, 손 얘기했던 거야? 폰 해킹이요. 해킹 끝. 캠 좀 볼게요. 볼 거 없다.
룩, 아니, 룩이래. 뮤트 안에 있고.
콜쿨 돌았어. 어. 위치 확인됐다. 여기.
One Op four remaining.
Oh yes.
들어가요.
콜합니다.
설이요. 오, 손 터졌어, 씨. 이거 설 되나? 화장실, 화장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눌러, 누웠어, 누웠어.
응, 응, 응.
Nice.
Op four eliminated.
Nice.
이거 내가 눕혔으니까 내 kill인가?
그럴걸? 눕힌 사람 기준이니까 이제.
아니면 바로 일어났으니까 너 kill인가?
음, 음.
아니, 그거는 완전히 일어나면.
아니, 아니, 일어나기 전에 죽였어.
완전히 일어나면 그럴 거야.
오케이. 어, 버, 국경 꽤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이겼다.
육 일이면 만족스럽다.